이제 그 프라 거는 다 끝났고요. 프라 거 다 끝내고 지금 간단하게 미팅하고 지금 특허청 사무소 가고 있습니다. 특허청 그거 어, 특허 그 상담하고 갈 거예요. 그거 촬영 거기서 또 하겠습니다. 뿅!
네, 더, 더운 것 같은데.
아, 네네. 아, 일 같아. 현장 같아가지고. 아, 저 제가 그 유튜브 촬영 같은 거 해가지고 저만 찍어줘도 상관없어요.
아, 네.
네네. 또 그래 넓이면 넘어갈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아래에서 이 모래가 이게 지지하면 어, 넘어가지 않게끔 꽉 잡아주면 돼요. 그리고 뺄 때도 쉽게 뽑을 수 있게끔. 그리고
그리고 쓴 다음에 이렇게 다시 끼워갖고
그쵸, 그쵸. 끼워서 요, 요렇게 하는 건데 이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요, 요게 이제 한 몸처럼 돼 있고 요거를 이제 분리해서 요, 요 테이블도 있고 피시 보드 이 모양으로 따서 이제, 이제 의자가 해변에 의자가 쓰면 위에 테이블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런 테이블 모양도 같은 원리로 끼워서 상판을 올려서 쓸 수 있게끔.
특허청에서도 등록된 특허도 꽤 많은 것들이 이제 나중에 그 등록이 취소돼요.
네. 아, 그래요?
네, 다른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의자가 이제 이렇게 끼워 맞춤식으로 고정돼서 이제 뭐 휴대 시에는 여기다 놓고 사, 사용 시에는 뭐 홈에 끼워서 쐐기를 박아서 뭐, 뭐 여기 우리 이렇게 하다 뭐 요, 홀을 뭐 두 개 없앴다든가 그러면 전반적인 형태는 되게 비슷할 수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아, 그런 차이로. 그쵸, 그쵸.
그러면 그런 정도는 이제 잡을 수 있다고 보시는 게 맞는 거고.
어, 디자인 특허는.
네네, 그렇죠.
음, 아, 네. 것 같습니다. 요거를 좀 진행하셔서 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비용이 조금 들더라도 진행을 하고 싶은데, 요게 지금 보호받는 데가 이게 일 년 이 개월이니까 제가 올 여름에 요거를 상품화해서 내놔서 이제 수익이 나면 그걸 가지고 이제 특허를 신청을 딱 해놓으려고. 그래서 구멍이 나서 이게 모래가 안에 그, 그 땅처럼 이제 지지하게 파묻혀지지 않는 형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디자인할 때도
예, 그게 찾기가 쉬워요. 근데 이런 것들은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어, 가구라서 또 해변 가구 그러면 되게 종류도 많고, 음,
네네, 예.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서치하는 데는 많이 한계가 있어요.
아, 네. 크게 들어가는 특허 비용은 특허, 그 특허청에 또 등록 비용이 이거는 이제 아, 고려된 거예요.
예? 다른 특허. 아, 이게 다, 이게 다 고려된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다, 거- 이렇게, 저희, 실제로 여기서 저희 수수료는 뭐 한, 예,
음, 아, 해변에서 해변에서 쓸 수 있는 요런 모양인데, 요, 요, 요렇게 이제 이게 피시 보드 같이 생긴 거고요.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빼서 요게 해변에 이게 박혀요.
모래에 꽂아요.
이게 꽂아서 여기 모래를 눌러서 쓰고, 요 모양을 여기 의자 이 엉덩이 바지 꽂아서 뒤에 꽂는 거예요.
고정이 되고, 요거는 이제 해변 의자에 모래가 들어가면, 여기 모래가 들어가거든요. 요렇게 모래 들어가면 꽂혀 있으면 요걸로 보조 지지대로 해서 요게 지평을
땅은
아, 아, 평소에는 그렇게 아까처럼 펼쳐서 돼 있다가
해서 할 수가 있게. 그렇죠. 예. 풀려서 이제 이게 끈으로 또 이 끈이 있어서 끈으로 이제 조절해서.
이게 여기 껴진 상태가 고정은 아니고요.
끈이 어디 있는?
아, 끈은 아 없어요.
아니 지금은 없어요.
끈은 이제 끈은 요거를 이제 사다가 이제 끈을 이제 이제 뭐 제작을 할 건데 요렇게 고정을 하고 여기 큰 끈을 해서 몸에 이제 걸어서 쓸 수 있고, 요거는
어, 아, 아,
아니, 이거 아시죠?
이제 가방에 넣을 수 있게끔. 네네.
대충 이해됐죠?
네네네.
여기다 이렇게 묶어요.
그쵸. 예, 끈을 수 찍찍이로 딱
음,
이, 이런 것들은 그냥 다 용도가,
고정해서 여기 같이 손잡이
손잡이.
용도가
다 있어요. 예, 손잡이 요 끈, 그래서 요렇게도 묶을 수 있고 요렇게도 묶어서 몸통으로 가로질 수 있고 옆에 끈으로 한 거 같아요.
아니 뭐 이렇게 뭐 클립 같은 걸로 이렇게.
어, 뭐 클, 클립이 돼도 그쵸.
아, 끈으로 이렇게 하시.
끈으로 이렇게 저는 이 찍찍이나 이게 똑딱이로 해서 이제 본
음, 어, 잠시만요. 뒤에, 뒤에 있어.
생각보다 해변에 찍으면 되게 예쁘, 예뻐서.
도면도 있나요?
네, 도면도 있어요. 캐드 도면 제가
아, 그러면 보내주면 그 더 정확하게 그릴 수 있고요. 아, 예, 만약에
그래서 그건 나중에 이제 유인
하게
하게 되면,
되시면
되면, 네, 그러니까 이거 이제 아마 말씀하신 걸 서치 부분을 먼저 해서.
예, 예, 하게 되면, 예.
되게 이쁘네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디자인 쪽.
할 수 있는 내용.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글재주가 있고 뭐 서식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어서 글로만 썼거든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제 유튜브로 찍을 것들을 이제 찍어놓은 게 있어서 그것도 같이 보내드리고 사진도 보내드리고. 그러면 일단은 그렇게 보내드리고 이걸 서치해서 어 이거 하시는 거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그냥 어차피 이게.